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자, 일단 태형 씨가 아까 그 팬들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려고 그 꽃무늬
네.
예.
남방을 입었는데 상당히 작네요.
터질라 그래요.
터질라 그러네요.
<laughs> 사이즈가 작아서요.
<laughs> 응.
네.
근데 이쁘네요. 네, 굉장히 이뻐요.
음.
사이즈만 어떻게 잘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고 태형 씨가 몸이 좋아서 그래요. 다시 다이어트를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팬 여러분이 준 거 다시 바꿉니까? 그냥 입으세요.
사이즈만.
아, 사이즈만.
네.
네.
<laughs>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 그래.
자, 자,
수습할게요, 수습할게요. 여기 보면 핫라인 크래프트 클릭비 버전이라고 게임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셨으니까 뭔지 아시리라고 생각이 돼요.
네.
예.
팬 여러분들이 질문을 올려주신 거죠.
네, 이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이렇게 말을 움직여서요. 그 멈춘 곳의 질문을 듣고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분 뽑아서 저희가 클릭비 사인 CD 드릴 테니까요. 질문 가장 인상 깊었던 거 하나만 생각해 주시기 바래요.
아, 그리고 또 잊으셨는지 아니신지 모르겠지만 여기 군데군데 벌칙 조심하시고요.
예.
자, 그럼 태형 씨부터 주사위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이 벌칙 하나 앞인 김은주 씨의 질문입니다.
2. 네.
연상.
clickb 동생들을 좋아하는 20대 팬들을 보면 거부감은 안 드는지, 그리고 연상으로는 몇 살까지 커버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네.
글쎄, 저희 clickb 멤버 동생들을 좋아하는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 그럼 거부감은 들지가 않죠.
네.
충분히 저희를 좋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거부감 절대 안 들고요. 제가 몇 살까지 커버를 할 수 있냐.
네. <laughs>
아래로 10년. <laughs> 솔직히 생각은 안 해봤는데요.
네.
정말 마음 맞고 정말 사랑한다고 하면은 10살이야? 10살이 문제겠습니까? <laughs> 글쎄요.
그러네요.
나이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니보다 약간 어리면 괜찮죠.
저희 어머니랑 친하게 지내실 수도 있고요.
자, 분위기가 점점 이상, 아, 자, 빨리 연습 던져주세요, 빨리.
이야, 너무 재치 있으신데요.
네. 짜잔.
3, 벌칙을 지나서 하나, 둘, 셋.
3. 하나, 둘, 셋.
강은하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개인기.
자, 종혁 오빠의 질문을 들어주세요.
아. <laughs>
<laughs> 종혁 오빠의 현란한 개인기는 따로 시간을 가지고 연습하시는 건가요? 라고 인터넷으로 강은하 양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대답해 주시죠, 종혁 씨.
아, 이거는요, 그냥 그때그때 누가 좀 가르쳐 주시는 분이 계세요.
네. 아하, 따로 레슨을, 개인기 레슨을.
아, 레슨 아닌가?
응.
제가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페이스에
네.
아, 재구 씨,
재구 형이
예.
예.
항상 저희한테 와서 이상한 거를 해요.
아, 주로 어떤 걸 하던가요?
제가 듣고 보고 배운 거는 그냥 김인문 씨,
김인분 씨랑
김인문 씨.
뭐 신구 아저씨, 신구 선생님.
아, 신구 선생님. 네, 저희가 그걸 또 안 볼 수가 없어요. 봐야겠죠, 조영 씨.
몸도 아픈데 그런 거 시켜야 돼요?
합니다.
아, 시키면 해요? 예, 그럼 보여주세요.
네, 지금 시키면 합니다.
자, 박수.
누가 운전대를 잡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운전대를 뽑았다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laughs> 네.
아,
오늘 별로 좀 안 사네요.
이상하네요. 자, 네, 상혁 씨가 될 차례죠?
자, 주사위 던지겠습니다.
코앞에 예!
이.
예!
네, 이름하여 초연을 이재수 버전으로 부르습니다. 자, 소문을 듣자니 말이죠. 그 클릭비 여러분들이 이재수 씨를 그렇게 좋아한대요, 노래를.
아, 그래요?
예.
저희 밴에다 이재수 씨 앨범을 끼고 듣죠, 매일매일.
그 노래 중에서도 그 초련을
타연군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 초야.
초야.
그 노래 굉장히 좋아하죠.
그 가사가 적절한가요?
<laughs> 좀 비방용인 것 같아요.
방송용으로 알아서 맞춰서 해주세요.
빠바빠
빠바빠바.
그냥 우리 하는 대로 다 같이.
네, 놀던 대로 해주세요.
네, 그럼 다 같이.
같이 하자.
네, 다 같이.
둘, 셋, 넷. 빠바바바바바
네, 정신없죠. 예.
화면에서 재밌는 것 같아요. 상당히 재밌네요. 클릭비 버전으로 들어요.
자, 다음은 호석 씨 던질 차례인데요.
네.
특이하게.
예.
짜잔. 아.
2. 하나, 둘. 전은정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여동생.
만약에 자기에게 여동생이 있다면 남자친구 감으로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는 누구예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아마 있을까요?
네, 전 누나도 있는데
네.
저는 멤버들에게 누나를 한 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봤어요.
저 봤는데?
저 뒷모습은 봤어요.
제가 일부러 다 소개시켜주진 않았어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소개시, 네.
근데 여동생이 있다고 해도 절대로.
예.
<laughs> 아니, 저번에 그러니까 데뷔하기 전에 호석군의 집에 잘라고 호석군이랑 갔어요.
네. 네. 네.
갔는데 호석군의 누나가 문을 열어주셨어요.
네. 네. 네.
근데 호석군이 잠깐만 이러더니 문을 탁 닫더니 누나를 막 집어 방에 들어.
누나를 숨기던가요?
어떻게
야, 니네 누나 너랑 닮았냐고 얼굴 좀 보고 싶다고 막 이러니까 아니라고 그냥 그렇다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고.
네. 네. 닮았으면 무지하게 예쁘겠죠?
무지하게 예쁠 것 같은데 말이죠.
숨길만 해요, 누나를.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호석군네 집에 자러 갔는데 그때는 호석군 억지로 있는 게 아니라
네.
네.
누님이 알아서 막 도망가시고 <laughs> 제가 방에 있다가 볼일 보러 딱 밖으로 나오면 거실에서 뭐 막 재밌게 하시다가 갑자기 뒤로 돌아서 막 방으로 뛰어들어가시는 거예요.
<laughs> 네.
지금은 아예 지금 아예 호석군 누나 누나죠.
무슨 얘기를 했길래
지금 미국으로 보냈어요 지금.
<laughs> 아예 숨겨놨나 봐요.
아이고 참 그렇게 예쁜가? <laughs> 예, 자, 다음 주사위
점점 더 궁금해져요. 형권 씨, 짜잔.
2번 축하.
하나, 둘, 심현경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전화.
팬들에게 전화하면 대처하는 방법이 뭐예요? 라고 심현경 씨께서 질문을 보내주셨네요.
네.
네, 저는요, 그러니까 팬 여러분들이 저 전화번호를 알아요.
네.
그래가지고 전화 오면은 받죠. 딱 받아서
네.
통화를 좀 하다가 끝날 때 이제 저희 사생활이니까 좀 이렇게 이해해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전화를 이렇게 끊어요.
네. 네. 네.
정중하게.
작업러?
작업이라니야.
참,
분위기가 안 좋아지네, 이거.
아, 그렇죠. 팬들이 전화가 자주 오나요?
예, 정말 자주 저 태영이 핸드폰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 하나 고장이 나서 하나밖에 없는데 전화가 많이 와서 하루 이상이 안 가요.
예. 네.
그래서 막 얼마 전에 전화가 오면 이제 제가 그래요.
아, 맞아.
목소리를 딱 깔고 여보세요? 그래. 태영 오빠 핸드폰 아니요? 아닌데요? 이러면은 팬분께서 <laughs> 알았어요, 전화 안 할게요.
아, 알아서.
네.
아.
근데 솔직히 이렇게 전화 오는 게 굉장히 고맙지만 스케줄 많고 이럴 때는 굉장히 피곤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좀 자제해 줬으면 하는 게, 아, 그 건전지가 닳아서.
그리고 라디오 같은 것도 할 때 깜빡하고 약간 핸드폰을 꺼둬야 되는데 안 꺼뒀을 때는 약간 갑자기 전화벨도 울리고 좀 보면은 또 팬 여러분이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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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안 와요.
자, 그러면은, 자. 뭔가 민혁 씨가 한이 맺힌 것 같아요. 말씀을 해보세요.
내가 해줄게, 미혁아.
아, 아니요. 그냥 전화기를 별로 안 사랑해서 들고 다니지도 않고.
네. 네.
또 어떤 분 이제 친구 전화기로 전화를 걸어갖고 장난을 치신 분이 계세요.
네. 네.
근데 설득시키는 게 굉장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화나죠, 그럼.
전화 오시면은 받아가지고 죄송하니까 전화해 주지 마세요. 그러면은 저는 진짜 문자만 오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전화 안 오시고 문자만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문자 확인했냐고 전화 와요.
자, 팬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자, 이번에는 민혁 씨 던질 차례입니다. 3.
3. 벌칙 하나 지나서 정나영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졸라맨.
네, 상혁이 오빠의 졸라맨 성대모사를 듣고 싶어요. 만약에 안 된다면 자두의 노래 잘가 중에서 너 지금 나를 갖고 장난치는 거야 부분을 해주세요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예.
주사위는 내가 던졌는데.
졸라맨이 어떻게 말하지?
주사위는 내가 던졌는데 왜?
그럼 카메라는 민혁군을 비춰주시고요. <laughs> 목소리만 상혁군을 하죠.
목소리만 하죠.
예.
그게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예. 민혁군 비춰주시고, 예.
자, 립싱크 시작.
사랑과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졸라맨 하겠다.
아, 똑같네요.
예. <laughs> 립싱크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비슷했어요. 자, 이번에 쫑혁 씨입니다. 자, 짜잔, 3.
3.
벌칙이 참 안 걸려요.
참, 이 벌칙이 또 지나 김유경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호칭.
팬들이 오빠들을 부를 때 호칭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뭐예요? 1번 C, 2번 군, 3번 야, 4번 오빠. 자,
아무래도 오빠죠.
오빠.
네.
오빠.
제일
오빠.
그냥 별로 듣기 안 좋은 게 야인 것 같아요.
야.
맞아.
예.
야라고 부르는 팬도 있나요?
예, 가끔씩 가다가 뭐 연수 오빠, 연수 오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못 들을 때도 있잖아요.
네.
가다 보면 갑자기 야! 그래요. 그럼 전 당황하고 좀 놀래고 또 한편으로 좀 이렇게
기분도 상하고.
마음이 상하죠.
마음이 상하겠죠.
근데 클릭비 여러분들이랑 나이가 같은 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팬들을 어떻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건 별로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일단 연예인분들 만나보면 같은 나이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모모씨 이렇게, 예, 그렇게 부르곤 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같은 나이라도요.
네.
그러니까 팬과 연예인 사이로서 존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은 말이에요.
호석 씨가 입을 열었어요. 순간 당황했어요.
야, 호석이
예, 뭐야?
네.
미국 갔다 오더니
뭐야?
뭐야?
예?
신사가 됐다.
자, 저희가 이쯤에서 이 작년 이맘때 정말 우리나라를 이제 강타했던 노래예요.
네.
그 질주. 그 노래를 듣고 싶은데 직접 소개해주세요.
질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말이죠. 깜짝 벌칙을 준비를 했어요.
깜짝 벌칙?
하도 안 걸리니까?
아닙니다.
사실이에요, 사실이에요. <laughs> 준비한 게 얼마 되는데 하나도 안 걸려서 참 맘 상했어요.
네, 그게 아니고요. 너무 말씀을 안 하신 저기 호석 씨하고 형곤 씨에게 저희가 벌칙은 아니고 이번에 그 아주 오래된 연인들 뮤직비디오를 보면 맨발의 청춘 그 재현 장면이 나와요. 재현 장면이고.
아, 닭살 멘트.
닭살 멘트. 이 저희가 멘트를 준비를 했어요.
네.
네.
두 분이서 한번 그럼
역할을 나눠서요.
네.
예.
잘하실 것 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네.
고르셨어요?
너가 액란 그 선배님, 내가 성희 선배님 할게.
좋네.
어? 자, 네,
우리가 정해주죠. 호석이가 액란 씨 하시고요. 형곤 군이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의외로 형곤 씨가 액란 씨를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가위바위보야 그냥.
가위바위보.
네.
좀 이기지 좀.
<clears throat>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고 하세요.
카메라.
여자처럼.
자기 하늘과 바다 사이에 뭐가 있는 줄 알아?
왜 톡톡 쳐?
뭐 공기겠지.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과야, 과. 까르르르르.
아, 근데 형곤 씨가 무지하게 연기를 잘하네요. 나중에 연기하셔도 상관없을
그리고 호석 씨의 그 느끼한 그 중점의 멘트는 굉장히 멋있었어요.
그렇죠.
저기 바꿔서 하면 안 될까요?
해볼까요? 자, 예, 바꿔서도 참 잘할 것 같아요.
바꿔서도 한번 해보죠.
카메라 보고
대사 외우고 카메라 보고 해.
얘들아, 스피드야, 스피드.
예. <clears throat> 자기 하늘과 바다 사이에 뭐가 있는 줄 알아?
뭐 공기겠지 뭐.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과야, 과. 깨라.
네. 바로 그냥 주사위 던져. 빨리 뭐해요, 태영 씨. 빨리 주사위 던져요. 자,
벌칙을 지나서 박선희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하나, 둘, 셋. 응.
현곤.
자, 형곤이 오빠 이상형은 가수 이소라에서 약간 살 빠진 여자라고 했는데 아직도 그 이상형은 변함이 없나요?
네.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그렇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아,
변함이 없어요?
일편단심 민들레.
응,
네.
원래 통통한 분을 좀 좋아하세요?
응,
예, 통통한 분을 좋아하고요.
네.
제가 왜 이렇게 이상형이 그러냐면은
응.
네.
어머니가 되게 통통하시고 좀 하여튼 좀 <laughs>
아,
넓으신 분이죠.
예,
네.
아,
좀 그런 분을 되게 좋아해요.
마음이 이렇게 푸근하고, 네.
예, 그렇죠.
아,
음식도 잘하고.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딱 가정적인.
딱 가정적인.
그렇죠.
아.
자, 바로 이제 또 주사위 던져볼까요?
연석 씨 던져보겠습니다. 짜잔.
예!
아, 바로 또, 자, 이번에 벌칙은 말이죠.
네, 뭔데요?
아, 윙크 10번 하기입니다.
이게 벌칙이에요?
저희, 팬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유.
야,
연석 씨가 이렇게, 예, 자,
클로즈업 하면 안 되는데.
자, 클로즈업 들어갑니다.
들어왔습니다.
클로즈업 자,
마지막은 아잉으로 끝내주세요.
윙크 10번에
<laughs>
아, 그건
아잉 한 번.
네.
옵션이잖아요.
아, 옵션입니까? 자.
예, 그건 안 돼요.
왜
<laughs>
안 돼요?
옵션 달고 그래요?
조용히 해봐.
그만해요!
이거 정말 고문이에요.
야, 그런 거죠.
고문이에요!
10번 진짜 다 했으니까 두 번
자! 자, 상현 씨 빨리 주제를, 태영 씨가 너무 괴로워하고 있어요, 지금.
네.
짠! 이!
2.
네.
하나, 둘. 김유경 씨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응원법.
혹시 오빠들도 공식 홈피에 올려놓은 응원법 외우나요? 아오연 응원법 조금만 해주세요라고. 네.
그거를 외우려고 했는데 정말 저희가 외우기에도 정말 어렵더라고요.
네. 네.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저희는
그래가지고
네.
응원법을 이렇게 저희는 일부러 안 봐요. 왜 안 보냐면은 팬 여러분들이 하시는 걸 들으려고.
아.
그러면 하다 보면 저희가 외워지거든요.
아,
이쯤에서 누구 이름 나오겠지? 이쯤에서 누구 이름 나오겠지? 이러면서.
좋아.
지금까지 어디까지 외웠어요, 상엽군?
그러니까 못 들어봤다니까.
근데 보통 팬 여러분들이 저희
네.
음.
응원하는 법은요, 보통 파트가 나오면은
네.
음.
파트에 따라 호석이가 노래 부르고 있으면은 유호석 유호석 짱이라고, 태영이 형 파트면은 김태형 파트 나가고요.
음.
이런 식으로 응원을 해요.
아, 그렇군요.
가장 최근에 들은 저희 응원법이 엑시트 때인가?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맞아요. 노래가 그냥 조용해가지고
네.
아.
그때 응원법이 제일 잘 들리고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서서 이렇게 하니까
아.
네.
더 이렇게 귀에 와닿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맞추기도 쉽고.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주사위 던져볼게요.
네.
짜잔.
3번.
3. 벌칙을 지나 하나, 둘, 셋. 임춘희 씨께서 주신 아유 <laughs> 질문입니다.
지방. 각 지방마다 팬들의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자, 이번 질문은 말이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종혁 씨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예.
얘 삐져요.
그러게 던졌는데.
얘기하세요.
아니에요.
얘기하세요.
종혁이 형 얘기해서 하시죠.
둘이 같이 해요.
네,
네, 스피드하게.
네.
예, 그냥 지방 서울 분들은 연예인을 많이 접해서인지 그냥 잘 아니 그러니까 서울 분들은 좀 약간 차분하시고 지방 분들은 좀 약간 좀 더 터프하신 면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럼 종혁 씨는 어떤 지방 팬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저는 저희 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구미인가 대구인가 갔을 때 어떤 조그만 남자분이 한 명 계셨어요.
네. 네. 네.
중학생 정도 되신 분인데 저희 매니저 형이 어떻게 하는데 그냥 전혀 기죽지 않고
울산이죠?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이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희를.
가만히 서서요?
정말 고마우면서 너무 무서웠어요. 밤에 <laughs> 배가 빼딱 서고 저희를 딱 쳐다보는데 와 진짜 이렇게 좋은 걸 떠나서 이렇게 밤에 계속 쳐다보고 계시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네. 네. 네.
그분이 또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완만하게 생기신 분이 아니라 눈밑이 이렇게 검으셔갖고 살도 쏙 빠졌어요.
원만하게. 네.
그래가지고 또 빛을 이렇게 받으면 여기 쑥 이렇게 얼굴 있잖아요.
네.
근데 더 무서운 건 그분은 저희가 울산 방송 갈 때마다 뵀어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 있는 거 알고 저희 매니저 형을 찾아온 거예요. 매니저 형.
매니저
매니저 막 노려보고 무슨 거의 막 싸울 듯한 막 그런.
혹시 여자친구분이 클릭비를 너무 좋아해서 복수심을 불타는 그럴까요?
근데 왜 매니저 형한테 그럴까요?
그러게요.
<laughs> 의문이네요.
매니저 형이 뺏었나 보죠, 울산.
아, 그런가 봅니다.
자, 민호 씨, 부산 팬들은 어떻신가요?
죄송합니다.
아, 예, 부산.
맞아, 얼마 전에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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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산 분, 일단 제가 집이 부산이라, 일단 부산 가면 일단 저는 편해요.
네.
일단 저랑 형광군은 못 가본 집에도 한번 들러보고, 좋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부산 팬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다른 지방 분들과 다르게 좀 더 과격해요.
네. 부산
예, 일단 말투부터 그러니까 동작까지도 좀 더 막 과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두 분은 이해하시죠? 같은 부산 사람.
아, 그럼 이해하시죠.
그 평균하니까.
네.
또 되게 재밌었던 게, 예, 형곤군이 집에 갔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대요.
정혁. 네.
네.
일어나서 딱 할머니 딱 나갔는데 팬 여러분들이 할머니랑 같이 콩나물을 까고 있더래요.
아니, 콩나물이 아니라 우리 할머니께서
아니었나?
네.
이렇게 집 앞에 팬 여러분들이 한 10명에서 15명 있었어요.
네.
할머니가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같이 데리고 가가지고 마당에서 앉아서 팥 까고 있더라고요.
네.
예, 팬 데리고.
아니, 굉장히 그러니까 부산 마음씨도 참 좋으신 것 같아요, 다들.
그래요.
예.
종혁 씨, 이제
네.
예, 제가 깜빡 잊고 못 말한 게 있는데요.
차례입니다. 네.
지방 팬분들은 보통 공연이 끝나고 공연 끝나고 항상 택시를 타고 쫓아오세요.
네. 지방 팬분들이요?
그래서 택시를 타서 자기 PR을 하세요.
아, PR을?
예, 무슨 현수막을 들던가 창문을 열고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네.
좋아요.
그 모든 공통점이 그거예요. 공연이 끝나고 딱 갈 때쯤 되면 항상 택시에 따라붙어갖고 이렇게 막 자기 광고하시죠.
네. 네.
정말 특이한 팬분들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지방이나 서울이나 다 팬분이 있다는 건 참 고마운 일이죠.
네.
클릭비 여러분도 감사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자, 저희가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가장 인상 깊었던 질문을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지방 응원법 형곤, 호칭, 졸라맨, 전화, 여동생, 개인기, 연상.
저는 상혁군의 아까 그 노래 잠시만요. 개인기.
개인기?
라멘.
그건 안 되나요?
뭐요?
상혁 씨.
아, 개인기는 종혁 씨에 관한 질문이었죠. 졸라맨이요?
아, 졸라맨.
졸라맨.
상혁 씨한테 CD 드리죠.
그거 질문 괜찮던데 아까 연상.
뭐 어떤 연상.
주신 분, 예.
자, 의견이
아까 호석군이 누나를 숨긴다는 것도 아주 충격적이었고요.
네. 그럼 저 잠깐 의논한 기회를 드릴게요. 자, 5초 안에 빨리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
4, 3, 2.
아직 덜 끝났는데요?
너무.
2의 반. 자, 2 반의 반의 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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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자, 호칭이랍니다. 호칭.
아마 안 하는데요?
뭐, 네, 어떤 분이요?
아, 누나 왜 그래 진짜.
네, 저희가 결정한 건요 바로 호칭.
네, 호칭이라는 질문 주신 분께 저희가 클릭비 사인 CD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한 시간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는데요.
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 활동 계획은요. 일단 아주 오래된 연인데 저희 7명이 다시 뭉쳤으니까요.
네.
다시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는 거고요.
네.
그 밖에 저희가 또 좀 또 특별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아직 비밀이고요.
네. 네.
일단 1차적으로는 다시 7명으로 뭉쳤으니까 7명으로서 클릭비의 다음 모습을 여러분께 다시 열심히
네.
아, 맞다.
보여드립니다.
호석군 미국 가고 막 그러니까 해체설도 들어왔대요.
네, 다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죠.
자, 클릭비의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 끝인사. 안녕.
마치게 해주세요.
예.
안녕.
아, 여러분, 아, 끝인사요?
네.
아, 끝인사요.
여러분 이상 클릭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클릭비라고 해.